단단하고 다른 돌보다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석을 캐내려면은 포크레인을 동원해야 되고 크레인을 동원해서 깊은 흙 속에 파묻혀 있는 이 돌을 캐내서 모양에 맞게, 규모에 맞게, 용도에 맞게 돌을 만들게 됩니다. 이렇게 돌이 깎아지고 다듬어지면서 이 흙 속에 파묻혀 있던 이 돌이 다시 멋진 돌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다듬어진 돌은 깔끔한 모습으로 이제 새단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돌 위에 무엇을 하냐면은 어떤 돌은 동네 이름을 새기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떤 동네 입구에 가면 큰 이 오석의 이름 앞에 자기 동네 이름을 새겨서 간판으로 탁 사용을 하게 되는. 어떤 회사는 이 오석을 갖다가 자기 회사 이름을 탁 적어놓고 거기에다가 탁 자기 회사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. 어느 학교는 학교 이름을 탁 그 돌에다가 새겨놓습니다. 우리 구청에도 새겨있는지 모르겠어요. 간판으로 이 돌이 다시 탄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예전에는 흙 속에 묻혀서 아무 쓸모없던 음지에 있던 돌이 이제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되고, 야, 대단한 이 회사를 보게 되는 이정표를 알려주는 그런 자랑스러운 간판으로 탈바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옛날에는 땅 속에 묻혀서 아무것도 쓸모없는 그런 돌이었지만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. 인간도 원래는 흙으로 만들어진 이후에 죄를 짓고는 죄악의 어둠 속에서 우리 인간도 사실은 별 볼 일 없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력을 얻게 되었고 이 땅에서 생명의 삶, 은혜의 삶, 웃을 수 있는 삶, 기쁨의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다시 꺼내서 새로운 밝은 빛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.